오늘도 영어 공부 2단계 영문법 지시대명사와 지시형용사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지시대명사의 지시라는 의미는요, 보이는 것을 가리키는 걸 얘기합니다. 이 보이는 것이 가까운 거리에 있으면 this, 먼 거리에 있으면 that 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여기서 한 가지 더, 지시의 의미만 더하는 것이 아니라 대명사의 역할을 하고 있다. 대명사라는 것은 명사를 대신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그래서 가까운 거리에 있는 것을 가리키는 this라는 단어는요, 이것이라는 명사의 뜻을 가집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있어요. 아래에 보시면 these 라고 나와 있네요. 이것 또한 가까운 거리에 있는 걸 가리키는 이것이란 뜻입니다. 다만 어떤 차이점이 있냐면 두 가지는 수량의 차이가 있습니다. 수량의 차이점만 가지고 있는데요. This는요, 단수, 단수는 한 개를 의미하죠. 자, 그런데 these라는 단어 또한 가까운 거리에 있는 이것을 가리키지만 들이라는 여러 개를 나타내는 복수를 표현해서 복수는 둘 이상의 수를 나타낼 때 쓰는 표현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this, these 똑같이 가까운 거리에 있는 이것을 의미하지만 수량의 차이로 한 개를 나타낼 땐 this, 여러 개, 두 개 이상을 나타낼 땐 these 라고 사용하는 지시대명사다 라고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that과 those라는 단어 또한 먼 거리에 있는 것을 나타내는 지시대명사로 저것이라는 의미를 가졌습니다. 역시나 두 가지 또한 수량 차이가 있을 뿐이에요. 동일하게 저것이라는 먼 거리에 있는 것을 가리키는데 먼 거리에 있는 것이 한 개이냐 혹은 두 개 이상의 여러 개이냐라는 차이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럼 가까운 거리에 있는 하나를 가리키는 this, 그리고 여러 개를 나타내는 these, 먼 거리에 있는 저것 하나를 가리키는 that, 여러 개를 가리키는 those. 이 지시대명사들이 문장에서 어떻게 활용되는지 문장 예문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가까운 거리에 있는 것을 가리키는 지시대명사 this와 these입니다. This와 관련된 예문을 살펴보면 This is an apple 이라는 문장이 나와 있죠.
자, this는 이것이라는 뜻을 가진 가까운 거리에 있는 걸 나타내는 대명사였습니다. 명사이기 때문에 누구 자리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네, 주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주어 자리는 해석이 은는이가 라고 해석이 돼야 돼서 이것은 이렇게 이 문장 속에서 해석이 되겠죠. 자, 그리고 다음에 나온 동사는요, 무엇이다 라는 뜻을 가진 비동사가 쓰였습니다. This is, 그리고 이것은 무엇이다. 그리고 무엇에 들어갈 보어 역할을 하는 단어에 an apple 이라는 사과라는 뜻을 가진 명사가 들어갔는데요. 그래서 this is an apple 이라고 하면 이것은 사과이다 라는 의미를 완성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this라는 지시대명사는 몇 개를 가리키는 표현이었죠? 이것이라는 의미를 가졌지만 단수를 가리키는, 단수는 즉 한 개를 나타내는 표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라는 물건이 하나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an apple, 그것이 바로 사과였던 거죠. 그러면 이것은 사과이다 라고 해서 이것과 사과의 관계가 어떡합니까? 동일시 되죠. 그렇기 때문에 this가 한 개를 나타내는 표현이면 apple이라는 사과도 하나를 나타내는 표현을 해줘야 합니다. 그래서 앞에 뭐가 붙었습니까? An이라는 관사가 붙었어요. 관사 an은 한 개를 나타내는 의미로 명사 앞에 쓰이는 단어였죠. 그래서 this is an apple 이라는 문장이 완성하게 됩니다. 그럼 이제 의미는 동일하지만 수량의 차이점을 나타내는 these를 사용한 문장을 살펴볼게요. These are apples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these라는 단어 또한 이것이라는 의미를 가지지만 여러 개를 의미하기 때문에 들이라는 표현을 사용해서 이것들이라고 사용했죠. 이것 또한 대명사이니까 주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고 주어 자리에 들어갈 경우에는 은는이가 라는 해석이 붙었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은 이라는 의미를 완성하게 되고요. 비동사는요, 단수 명사가 주어 자리에 쓰일 때 쓸 수 있는 동사였고요. Are 이라는 비동사는 주어 자리에 복수인 여러 개, 이것들과 같은 복수형이 쓰였을 때 쓸 수 있는 동사였죠. 뜻은 동일하게 무엇이다 라는 뜻을 가지지만 수량의 차이만 있을 뿐이다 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these라는 단어 자체가 복수형으로 두 개 이상을 나타내는 표현이기 때문에 자, 이 these와 동일시되는 apples라는 보어 자리에 쓰인 명사 또한 여러 개를 나타내야겠죠. 그래서 이것들은 사과들이다 라는 표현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자, 근데 한국말에서는 복수형의 표현을 잘 쓰지 않아요. 그래서 한국말에선 이것들은 사과들이다 이렇게 굳이 얘기하지 않고 이것은 사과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그래서 동일하게 한 개이든 여러 개이든 한국말에서는 복수형을 따로 표기하지 않고 사과다, 사과다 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수일치에 대한 문법이 수량을 나타내는 단수 복수를 나타내는 이 표현이 한국 사람에게는 조금 더 헷갈릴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해요. 자, 하지만 우리는 영어라는 언어를 배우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수량에 유의해서 This is an apple. This라는 단수 명사가 쓰였을 경우에는 is라는 비동사를 사용해주고 그리고 이 수량이 한 개이기 때문에 역시나 an이라는 하나 사과라는 표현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these라는 복수형의 명사가 쓰였을 경우에는 are이라는 비동사로 복수형에 맞춰서 사용해주고 이 여러 개이기 때문에 사과 또한 s를 붙여서 여러 개라는 표현을 해줘야겠죠. 이 수량의 차이점이 있는 이런 표현들은요, 자꾸 반복해서 소리내서 읽다 보면 자연스럽게 습득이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문장을 읽어볼게요. This is an apple. These are apples. 자, 이제는 의문문의 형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What is this? 라는 문장입니다. 익숙한 표현이죠. What은 무엇이라는 의미를 가진 의문사이고, 그리고 is는 무엇인가요? 라는 의미, 동일하게 이다란 뜻이지만 누가 있기 때문에, 물음표가 있기 때문에 무엇인가요? 라고 해석이 되는 의문문에 해당이 되죠. 그리고 this는 마찬가지로 이것이란 뜻입니다. 여기서는요, 우리가 의문문의 특징은 뭐였습니까? 주어와 동사의 위치가 바뀌는 도치라는 현상이 일어나는 거였는데요. 그래서 주어의 위치가 뒤로 빠져서 이것은 이라는 이 단어는 동사 is 뒤에 위치합니다. What is this? 라고 하면 이것은 무엇인가요? 자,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부분은 뭐였습니까? 네, 비동사와 주어가 이렇게 수량을 맞춰서 사용했다. 그래서 this라는 단수가 쓰였을 땐 s가 붙은 is를 사용한다. 자, 그럼 옆에 복수형 예문도 살펴볼게요. 복수형은 what are these? 라는 표현으로 무엇인가요? These는 여러 개를 나타내는 이것들이라는 표현이었죠. 역시나 의문문이기 때문에 동사 주어 형태로 바뀌어서 이것들은 이라는 주어가 동사 뒤에 위치합니다. 비동사의 형태는 주어에 쓰인 명사가 단수이냐 복수이냐, 즉 한 개를 나타내는 단수이냐 여러 개를 나타내는 복수형이냐에 따라서 달라지죠. 그래서 우리가 단수형이 쓰였을 경우에는 is를 썼지만 여러 개를 나타내는 복수형이 쓰였을 땐 are이라는 비동사를 사용합니다. 문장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 What are these? 이것들은 무엇인가요?
자, 그럼 이제 질문에 답변을 한번 해볼게요. 답변은 옆에 제시된 그림을 활용해서 해볼 건데요. 제시된 그림 속 과일이 무엇으로 보이시나요? 네, pear이라는 단어의 배입니다. 이 배는 나라별로 생김새가 조금씩 다르죠. 자, 그래서 pear이라는 배 단어를 활용해 볼 건데요. 자, What is this? 이것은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에 This is a pear. 이것은 배입니다. 라고 답변을 해야 하죠. 자, 그런데 this를 사용하지 않고 누굴 사용했습니까? 네, 대명사 it을 사용했습니다. 사실 this is a pear 이라고 답변을 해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답변을 할 때는요, this라는 것을 그대로 사용하지 않고 지시대명사를 대신 쓰는 대명사 3인칭 단수를 나타내는 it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자, 그럼 it은 또 역시나 this와 마찬가지로 단수를 나타내는 대명사이죠. 그렇기 때문에 비동사는 is를 써주고 it과 동일시되는 이 보어 자리에 나온 것은 pear, 배이기 때문에 이 배의 수량이 한 개인지 여러 개인지를 표기하기 위해 역시나 하나라는 의미를 가진 a를 사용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은 이다, it is. 그리고 무엇입니까? 배이다 라고 해서 하나의 표현까지 수량을 일치시켜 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계속해서 하고 있지만 주어와 동사의 수일치가 일어난다라는 것은 우리가 배웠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보어 자리 또한 주격 보어라는 이름으로 주어와 동일시 되기 때문에 주어 자리의 수량이 한 개라면 이 보어 자리의 수량도 하나로 맞춰줘야 가리키는 그것이 하나라는 걸 의미할 수 있는 거죠. 자, 문장을 다시 읽어볼게요. It is a pear. 이제 복수형에 대한 답변입니다. What are these? 이것들은 뭔가요? 라고 질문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these are 이라고 이것들은 이라고 사용하지 않고 대명사 they를 사용해서 they are pears 라고 답변하고 있죠. 자, they 또한 그것이라는 의미지만 여기서 역시나 it의 복수형을 나타내는 여러 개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그것들은 이라는 들의 의미, 복수의 의미가 추가되죠. 자, 복수형 they가 쓰였을 땐 비동사의 생김새는 is가 아니라 s가 붙은 동사가 아니라 are 이라는 형태로 바뀌겠죠. 그래서 무엇이다의 비동사는 are를 사용해서 they are, 그것은, 그것들은 무엇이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그것들이 무엇인지를 가리킬 때 역시나 동일시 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배이죠. 그래서 그것들이라고 이미 여러 개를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배 또한 s를 붙여서 여러 개라는 표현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명사의 복수형 s를 붙여서 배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그래서 그것들은 배들입니다 라고 하지만 they are pears. 자, 영어에서는 그것들은 배들이다 라고 수량을 일치시켜줘야 되고 한국어에서는 굳이 배들이라는 표현을 쓰지 않아도 그것들은 배예요 라고 얘기를 하죠. 이게 한국어와 영어의 차이점입니다. 이러한 수일치와 관련된 문법들은요, 한국어에는 없는, 한국어에서는 익숙하지 않은 표현이기 때문에 문장을 많이 읽어서 익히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자, 그럼 문장을 차근차근 다시 읽어볼게요. This is an apple. 그리고 여러 개가 있다면 These are apples. 한 개에 대해서 물어보고 싶다면 What is this? 답변은 It is a pear. 여러 개가 있는 걸 물어보고 싶다면 What are these? 답변은 They are pears. 이번엔 지시대명사 먼 거리에 있는 걸 가리키는 that과 those입니다. That is a mirror 라고 해서 that의 의미는 먼 곳에 있는 걸 가리키기 때문에 저것이라는 표현이었죠. Is라는 이다 라는 동사 앞에 쓰였기 때문에 주어 자리에 위치한 대명사로 보아서 저것은 해서 은는이가로 끝나는 말을 추가해주면 문장이 매끄럽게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that is 저것은 무엇이다. 자, mirror 하면은 우리가 거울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저것은 거울이다 라는 표현인데요. 이게 아주 쉬운 문장이지만 우리 한국어에 없는 수일치로 따져보면 또 복잡해 볼 수 있다 그랬죠. That이라는 저것 의미는 단수를 나타냈고 단수 명사가 주어 자리에 왔기 때문에 is라는 s가 붙은 비동사를 사용하고, 자, 그 다음에 저것과 동일시되는 보어 자리에 위치한 것이 거울이기 때문에 이 거울의 수량 또한 한 개라고 단수 표현을 해 주어야만 이 문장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that is a mirror. 저것은 거울 하나예요. 그런데 한국어에서는 이 수량이 저것이 거울 하나이다 이렇게 하나라고 굳이 얘기하지 않기 때문에 저것은 거울이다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복수형 those를 살펴볼게요. Those are mirrors. 자, 마찬가지로 those는 저것, 먼 거리에 있는 걸 가리키지만 여러 개인 저것들, 복수형을 나타내고 있죠. 자, 그래서 두 개 이상의 수량을 나타내고 있고 복수 명사가 주어 자리에 쓰였을 경우에는 are를 사용해서 무엇이다 라는 뜻을 나타냈습니다. 자, 비동사 앞에 있는 주어는 은는이가가 붙어야 되는 주어 자리였고요. Those are 이라고 하면 저것들은 무엇이다 라는 의미가 완성이 되죠.
저것들은 무엇인지 보어 자리에 있는 것과 동일시 해보면, 자, 저것들은 거울이에요. 그런데 저것들 자체가 이미 복수형으로 쓰였기 때문에 mirror에도 뭘 붙였습니까? S형인 복수 표현을 해주었죠. 그래서 mirrors에서 거울들이다 라는 의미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것들은 거울들이다. 하지만 한국어에서는 이렇게 거울들 이렇게 잘 쓰지 않는다 했죠. 그래서 저것들은 거울이에요. 이렇게 해석을 하시고 영어로 표현하실 땐 수량을 모두 맞추어 주어서 those are mirrors 라고 얘기해야 되는 겁니다. 자꾸 반복해서 읽어봐야겠죠? 자, 다시 읽어볼게요. That is a mirror. 이건 거울 한 개를 의미하고 those are mirrors. 이건 거울이 여러 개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질문도 살펴볼게요. What is that? What은 무엇이란 뜻이었고요. Is는 의문문에서 쓰인 비동사로 이다가 아닌 인가요? 라는 의미로 바뀌죠. 그리고 주어와 동사의 위치가 물음표가 붙은 문장에선 바뀌기 때문에 뒤로 위치한 주어는 저것은 이라는 해석으로 됩니다. 주어와 동사의 수일치 때문에 비동사는 단수 명사에 쓰인 주어와 마찬가지로 단수의 표현인 s가 붙은 is를 사용했고요. 자, 옆에 있는 문장에선 What are those? 라고 해서 우리가 무엇인가요? Those는 저것들은 이라는 표현이죠. 동사와 주어, 주어와 동사 수일치 역시나 빠짐없이 복수 명사가 쓰인 주어 때문에 비동사는 are 이라는 형태로 써주었습니다. 자, 이제 답변을 보겠습니다. This와 these와 마찬가지로 역시나 답변도요. it과 they라는 대명사를 그대로 사용합니다. 그래서 it is a carrot. 그것은 무엇이다. A carrot. 당근이다. 자, 그런데 it도 단수, 단수니까 is, 그리고 단수 표현에 맞는 관사 한 개라는 a를 사용했죠. 그래서 it is a carrot. 이건 당근 하나예요. 자, 그리고 they are carrots 라는 답변도 그것들은 이다, 그 다음에 당근들이다 라는 표현으로 복수대명사가 쓰였기 때문에 비동사는 are의 형태로 써주고 carrot에 s가 붙은 복수 표현을 해주죠. 그래서 두 개 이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they are carrots. 다시 문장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What is that? 멀리 있는 저건 뭔가요? It is a carrot. 당근 하나예요. 당근이에요. What are those? 저 여러 개 있는 저것들은 무엇인가요? They are carrots. 당근이에요. 해석은 동일하죠. 한국어에서는 수량을 굳이 나타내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자, 이제는 지시 대명사의 역할이 아닌 형용사의 역할을 하고 있는 지시 형용사를 살펴볼 건데요. 형용사의 역할로는 무엇이 있었냐면요. 명사를 수식하는 역할이 있었습니다. 수식한다라는 거는 우리가 추가로 설명해주는 자리를 얘기했어요. 형용사의 역할은요, 명사를 추가 설명하는 수식해주는 역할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this라는 걸 이것이라고 해석하지 않고 것이라는 명사를 만들어주는 의미를 제거한 이라는 표현만 남겨두었죠. 그리고 뒤에 수량에 맞는 단수 명사를 사용해서 이 책, 이 당근, 이 거울 이렇게 명사 앞에 쓰이는 것이죠. 자, 그리고 복수형도 마찬가지로 이것들이라고 해서 어떤 것이라는 명사형을 사용하지 않고요. 이라는 의미를 그대로 가져가되 다만 차이점은 수량이 한 개인 단수인가 여러 개인 복수인가의 차이점만, 수량의 차이만 나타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these를 사용할 땐 뒤에 복수 명사를 써야 합니다. 단수 명사와 복수 명사의 큰 차이점으로는요, s가 붙어 있는지 혹은 s가 붙어 있지 않은지에 대한 차이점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this는 단수 명사, s가 없는 명사와 함께 쓰이고 these는 s가 붙은 복수 명사와 함께 쓰일 수 있는 거죠. 자, 먼 거리에 있는 저것을 나타내는 that도 마찬가지입니다. 것이라는 명사처럼 만들어주는 의미를 제거하고 저라는 뜻만 남겨두었죠. 자, 역시나 that은 단수를 나타내는 표현이기 때문에 단수 명사를 써줘야 되고요. Those 또한 저라는 의미만 남겨두어서 형용사처럼 명사 앞에 쓸 수 있는데 복수를 나타내는 표현이기 때문에 s를 붙인 복수 명사와 함께 쓰여야겠습니다. 그래서 단수인지 복수인지 수량의 차이에 따라 우리가 뒤에 s가 붙은 명사를 사용할지 말아야 할지를 한번 예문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예문은요. This bag is mine 이라는 문장인데요. 자, this는 여기서 이것이 아니라 단지 형용사의 역할로, 형용사의 역할일 땐 누굴 수식해준다 그랬습니까? 네, 바로 명사였습니다. 그래서 뒤에 꾸며주는 것이 막 멀리 떨어져 있으면 이것을 추가 설명해 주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바로 탁 붙어서 나와줘야겠습니다. 그래서 뒤에 bag이라는 가방, 명사가 쓰였습니다. 그래서 이 가방이라는 의미를 완성하기 위해서 this bag이라고 쓰는 거죠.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this는 단수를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뒤에 s가 붙을 수 없는 명사가 쓰여야겠죠. 단수 명사를 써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 가방하고 is라는 것은 역시나 동사로 무엇이다 라고 해서 단수 명사가 쓰였을 때 쓸 수 있는 비동사였습니다. 주어 자리에 온 명사에는 은는이가를 붙여줘야 되고 동사 자리에는 이다, 다라고 끝나는 특징이 있었죠. 그래서 this bag is 하고 보어 자리에는 이제 이 비동사의 빈 공간에 쓰이는 자리를 보어 자리라고 했었는데요. 이 보어 자리에는 mine이라는 단어에 나의 것이라는 명사가 쓰였습니다. 보어 자리에는요, 명사 혹은 형용사 둘 중에 하나가 쓰일 수 있었죠. 것이라고 끝나는 단어들은요, 명사에 속하는 의미들입니다. 그래서 보어 자리에는 형용사가 아닌 명사가 쓰였다. 나의 것이라는 명사가 쓰였다고 볼 수 있겠네요. This bag is mine. 이 가방은 나의 것이다 라는 문장이 완성이 됐는데요. 여기서 this의 역할은 무슨 역할이었습니까? 형용사 역할이었죠. 형용사. 누구를 꾸며주는 bag이라는 명사를 추가 설명, 수식해주는 역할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대명사의 역할을 하는 this를 비교해보면요. This is mine. 주어 자리에 단독으로 이것은 이렇게 해석이 되는 this가 대명사로 쓰였죠. 그리고 동사 보어는 is mine 해서 위의 문장과 동일한 구조를 이루고 있는데요. 자, this bag 이라고 해서 명사와 함께 쓰인 this는 형용사로서의 역할이고 this is 해서 명사 자리에 홀로 들어간 것은 명사를 대신해서 쓴 대명사의 역할이라는 점, 이 차이점 또한 기억해 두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복수형도 한번 볼게요. These bags are mine 이라고 나와 있네요. 그래서 these라는 여러 개를 나타내는 이라는 의미는 복수 표현이기 때문에 뒤에 명사 또한 복수 명사를 사용해서 s가 붙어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these bags s가 잘 붙어줬죠? 자, 그래서 these bags, 이 가방들은 이라는 주어 자리에 쓰인 것은 these가 아니라 bag이라는 명사입니다. 주어 자리는 은는이가라는 해석이 붙어야 되기 때문에 명사에만 붙을 수 있었죠. 그래서 여기에 these의 역할은 어떤 역할이다? 네, 형용사의 역할로 쓰인 거다. 그래서 these bags are mine. 복수형이 쓰였을 때 역시나 비동사는 are 이라는 비동사를 사용했었고요. 그리고 보어 자리에 쓰인 단어는 mine 이라는 명사였습니다. 그래서 these bags are mine. 이 가방들은 제 거예요 라는 표현이 되는 거죠. 의미는 어떻습니까? 동일해요. 이 가방은 제 겁니다. 이 가방은 제 것입니다. 자, 그런데 무엇이 다릅니까? 가방의 수량이 다를 뿐입니다. 그 수량도 막 구체적으로 다른 것이 아니라 한 개를 나타내는 단수인지 여러 개를 두 개 이상을 나타내는 복수인지의 차이점만 있을 뿐인 거죠. 그래서 this bag is mine 이라고 했을 땐 this bag이 한 개이고요. These bags are mine 하면은 가방이 여러 개인 걸 의미합니다.
자, 지시 대명사로 쓰인 these와 또 역시나 비교를 해볼게요. These are mine 이라고 했을 경우에는 이 these라는 것이 주어 자리에 홀로 들어가서 이것들은 이라는 은는이가를 붙일 수 있는 무엇으로? 명사로 쓰인 경우, 자, 역시나 복수형이기 때문에 be동사는 이다 라는 are를 사용해 줘야겠고요. 그리고 보어 자리에는 mine, 나의 것이라는 명사가 쓰였습니다. 그래서 these are mine, this is mine 이라고 했을 때 이것이라고 가리키고 있는 것이 한 개인지 여러 개인지의 차이점을 나타내고 있다. 단수와 복수의 차이점일 뿐이다 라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엔 먼 거리에 있는 걸 나타내는 that과 those입니다. 자, that building is old 라고 나와 있는데요. 자, that은 저라는 의미였죠. 자, 근데 이것이 형용사로 쓰였기 때문에 누구를 수식해 줍니까? 네, 명사 building을 수식해 줍니다. 그래서 저 건물, 건물들 중에서도 저기 있는 저 건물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죠. 이 단어는 주어 자리에 쓰여서 은는이가를 붙일 수 있었고 동사에 쓰인 be동사는 앞에 나온 that building 이라는 단어가 단수 표현이기 때문에 s를 붙인 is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보어 자리에 쓰인 단어는요. 이번엔 old라는 오래된이라는 상태를 나타내는 단어인데요. 우리가 보어 자리에는 명사 혹은 형용사 둘 중에 하나만 위치할 수 있다고 했는데 오래된이라는 니은 받침으로 끝나는 상태를 나타내는 이 단어는요. 명사가 아니라 형용사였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위치한 예문이 쓰였는데요. 그래서 that building is old 라고 했을 때 저기 가리키는 저 건물 하나는 이다 is old, 오래된 건물이에요 라는 표현이 되겠네요. 자, 그럼 이제 이 that이라는 지시 형용사가 지시 대명사로서 주어 자리에 홀로 들어가는 명사를 대신해서 쓰는 역할을 한번 살펴보면 주어 자리에 that이라는 저것. 근데 여기서는 명사로 쓰였기 때문에 주어인 은는이가를 직접 붙여서 주어 역할을 하고 있죠. 그래서 that is old. 그래서 that is old. 저거 하나는 오래된 거예요 라는 표현이 되겠죠. 하지만 여기서 저것은 명사를 대신하고 있는 표현이기 때문에 꼭 빌딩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 빌딩이라고 얘기하고 싶을 땐 building을 추가해서 that building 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리고 those buildings are old 라는 복수형도 마찬가지인데요. 복수형도 형용사로 쓰였을 경우에는 것들이라는 의미를 붙이지 않기 때문에 단지 저라는 의미만 가져가고 복수형인 두 개 이상을 나타낸다. 그래서 뒤에 명사에 s가 붙은 복수형을 써준다 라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건물들이라는 단어가 함께 쓰였죠. Those buildings, 저 건물들. 주어 자리에 왔기 때문에 은는이가를 붙여주고 be동사는 주어 자리에 쓰인 복수명사에 맞게 are 이라는 단어를 사용했는데요. Those buildings are old 해서 오래된이라는 보어까지.
자, 문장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Those buildings are old. 자, 이거는 those가 형용사로 쓰였을 경우였고요. 이번엔 또 대명사로 쓰인 those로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Those are old 라고 해서 저것들. 자, 대명사일 땐 것들이라는 것이라는 표현이 붙는다 그랬죠? 그래서 저것들은 주어 자리에 혼자 들어간 대명사이고 동사는 복수 명사에 맞게 are로 써주었습니다. 그리고 보어 자리엔 old가 들어가서 old, 오래된 이란 뜻을 가지죠. 그러면 수량에 맞춰서 표현된 이 문장들을 익히기 위해서 다시 한번 처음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hat building is old. 저 건물은 오래됐어요. 근데 여기서 건물은 한 개를 가리키는 것이죠. 자, 하지만 건물인지 무엇인지 모르겠지만 저거가 오래됐다라고 얘기하고 싶으면 that is old. 이거는 글로는 확인할 수 없고 상황에 따라서 가리키는 것이 무엇인지 이 that이 대신하고 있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의미를 파악할 수 있겠죠. Those buildings are old. 저 건물들은 오래됐어요. 여러 개를 나타내고 있는 복수 표현입니다. 그리고 those are old. 저것들은 오래됐어요. 여기서 저것들은 명사를 대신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명사를 대신하고 있는지는 우리가 상황 속에서 파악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배운 지시대명사와 지시형용사를 단수냐 복수냐인 수량에 유의해서 연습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